샬롬. 네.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까지 보니까 대신자가 스무 명 작정이 되었습니다. 예. 기관별로 두 명씩, 세 명씩. 근데 아직까지 기도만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예. 금주에는 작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또 함께 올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셀별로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새생명 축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의 길은 나 자신을 위한 길이고, 또 하나의 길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는 길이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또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말씀을 마태복음 오 장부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의 인생은 염려하는 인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염려만 안 하면 되느냐? 아니에요. 염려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세상의 염려를 우리가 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이고, 염려 없게 하기 위해서, 야, 염려 없어져라, 염려 없어져라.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그죠? 아유, 걱정 안 해야 되지. 그 문제 걱정 안 해야 되지. 걱정 안 해야 되지 하면서 생각 계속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걱정이죠. 그래서 그 걱정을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것을 해야 돼요. 다른 거. 그래서 오늘 말씀이 단순히 너 세상에 살아가면서 물질 때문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라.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 염려를 우리가 초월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있다라는 거죠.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읽지는 않았지만요. 십구 절 말씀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여러분, 보물을 땅에 쌓아두면 안 된다는 거죠.
거기에는 뭐가 있다고요? 좀, 좀은 뭡니까? 벌레예요, 벌레. 원래 뜻은 벌레. 그리고 동록, 동록은 이게 녹이라는 거죠. 부식되는 거. 과거의 돈은 그죠? 뭐 은전이나 뭐 금전이나 아니면 이 재물을 땅에 이렇게 뭐 숨겨두거나. 근데 그것이 나중에는 벌레에게 먹히고 부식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재물을 어디에 쌓아두라? 하늘에 쌓아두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늘에 쌓아두는 방법이 뭐냐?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라. 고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누가복음과 마태복음 연결되는 이 본문의 말씀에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는 삶이 하늘에 쌓아두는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힘이 될 수 있는 대로 여러분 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제하는 삶이에요. 구체적이셔야 돼요. 그리고 또 말씀을 하시죠. 이십일 절 말씀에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습니까? 재물에 있습니까? 예, 하나님에게도 있고 또 재물에도 있고. 솔직하게, 솔직해지십시다, 우리. 하늘에도 있고 어디에도 있어요? 재물에도 있어요, 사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육신에 대한 근심, 걱정 없을 수 없겠지요. 저도 인생에 있어서 지금 한 육십 이제 가까워잖아요. 그죠? 제일 근심할 때, 염려 있을 때가 언제냐 보니까, 돌아보니까 이십 대였어요. 이십 대. 그때는 누웠다 하면 적어도 한두 시간은 염려하고 근심해요. 미래를 걱정하고 염려하고, 제가 목회길을 가기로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 이십 대에 제일 고민만, 삼십 대 되면 이제 서서히 포기가 돼요. 어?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이런 염려하는 것을 오늘 말씀하실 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는 거예요. 믿음이 작은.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염려가 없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하나님께로 향한다 하니까 아이고 이제는 뭐 일도 하지 않고 염려 없이 그냥 살면 되겠네요. 그런 뜻 아니죠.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일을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땀을 흘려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각이 그냥 이 땅에 나의, 나를 위한 삶, 나의 가족을 위한 삶, 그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은 그것에 머물러 있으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잖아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목적이 잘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잘 사는 것은 단순하게 풍부하게 살고 여유롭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적된 삶을 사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의 염려를 여러분 내려놓으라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강하게 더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는 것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을 위하든지, 그죠? 재물을 위하든지. 재물은 곧 나를 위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중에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야, 공중에 한번 새를 봐라. 아버지께서 기르신다. 여러분, 아버지께서 기르시는 하나님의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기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한다고요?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 백합화 누가 입히신다고요? 아버지께서 입히신다. 근데 그 백합화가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 더 영화스럽다는 거예요. 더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하시죠. 야, 염려한다고 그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느냐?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여러분, 염려함으로 인해서 그 키를 한 자가 뭐냐면 그 당시에 자라는 것은 뭐냐면 한 사십오 센티미터 되는 이 팔, 이 팔꿈치부터 여기 길이를 말하는 거예요. 염려함으로 한 자나 더 할 수 있으면 저는 한 세 번 정도 염려하겠어요. 한 자만 해도 제가 뭡니까? 우리 청년이, 청년이 맞죠? 청년이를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런 염려함으로 인해서 내 키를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믿음이 작은 자들아. 참 저도 돌아보니까 믿음이 작은 것 같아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우리 하나님은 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신다는 거예요. 아시는 하나님. 그 아시는 하나님께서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마실 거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거, 그 모든 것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가끔 우리는 때로는 그래요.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가난하게 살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참 풍요하게 살아요. 근데 풍요가 이렇게 넘치다 보니까, 그죠? 너무 풍요해져 가지고 우리의 삶의 기준이 너무 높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 보면은 그냥 부럽고 그냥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감사해야 돼요. 그러나 그 감사를 넘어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염려하지 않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목적의 삶이 뭐냐? 오늘 말씀에 주신 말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요. 구하다는 것은 찾으라는 거예요. seek, 영어로는 그죠. 찾는 삶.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를 말합니까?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삶. 여러분, 지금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는 삶, 하나님의 통치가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삶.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도 그죠. 먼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기도하면서 내 마음과 몸을 드리는 삶, 그 삶을 위해 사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증인되는 삶을 사는 것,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주일 삶에 있어서 제가 숙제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숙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딱 한 번이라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겐가 예수님을 한번 전하는 삶. 부끄러우면 편지를 쓰시든지 문자를 날리시든지, 정 안 되시면은 그죠? 좋은 여러분의 설교가 있으면 그것을 보내시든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어떠한 방법이 상관없어요. 일주일에 딱 한 명씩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다면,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삶, 아니 내가 전하지 못하지만 그저 함께 기도할 수만 있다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죠. 그의 나라와 무엇을 구하라고 했죠? 그의 의를 구하는 삶. 제가 오늘 준비하면서 여기에 조금 초점을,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뭐냐? 의가 뭡니까? 헬라어에는 보니까 뭐 디카이오시네라고 해서 그냥 의로움, 의라는 거예요. 의로움, 의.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사는 인생이냐? 의를 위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죠. 한번 죄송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아모스가 어디 있는지 <clears throat> 마태복음에서 조금만 요렇게 한 요 정도 두께만 앞으로 가시면 돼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맞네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정의, 정의. 여기서 정의는 무슨 단어냐면은 똑같은 의예요. 의인데 미시파트라는 단어를 써요. 그냥 히브리어에는. 이것은 뭐냐? 어, 보통 법의 정의, 법 앞에 평등하고 올바로 법이 집행되는 것, 그것이 정의라고 해요. 뒤에 나오는 공의라는 단어는 체다카라는 단어를 써요. 이것도 그냥 의로움이에요. 참 체다카와 이 미시파트를 구별하는 게 이게 신학적으로 하나의 논문이거든요. 굉장히 구별하기, 그 우리나라 성경은 그냥 막 섞어가면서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공의, 정의, 뭐 옛날에는 뭐죠? 어, 기억이 안 나요. 옛날 성경에 이런 정의와 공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뒤에 부분 체다카는 보통 어, 조금 예를 들면은 가난한 자를 돕는 게 정의입니까? 정의 아닙니까? 정의라는 거죠. 보통 그런 것들. 음? 가난한 자를 돕고 또 저울이 공정한 거 있잖아요. 그 속이지 않는 저울, 이것이 구약에서는 체다카라는 의라는 단어를 써요. 그것이 이제 헬라어로 번역되면서 모든 단어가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헬라어를 이렇게 거의 통일해 가지고 사용하고 있어요. 이 의는 뭐냐? 여러분, 의는 오늘 성경 뭐 멀리 보지 않아도 마태복음 오 장부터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너희들은 의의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오 장에 보니까 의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세상에 그 배고픔을 해결하는 그 인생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를 갈망하는 자. 똑같은 단어예요. 뒤에 우리가 방금 읽었던. 그리고 십 절에도 십 절 말씀, 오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 여러분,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의가 뭐냐? 십일 절 이어서 읽겠습니다. 오 장 십일 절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게 뭐냐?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욕먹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나는 누굽니까? 여기 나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의라는 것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여기에서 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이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는 이 삶을 통해서 의를 이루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것도 의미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벽하게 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는 부족해요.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고, 마치 부자 청년이 와서 예수님 앞에서 너 율법 다 지켰나 했을 때 나 다 지켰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나 의를 다 이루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야, 한 가지 부족한 거 있다. 그 한 가지 뭐냐? 너 가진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했을 때 그 청년이 고민하면서 떠나가는 장면이 나와요. 아, 그 청년의 입장에서는 율법을 다 이루었겠죠. 왜냐하면 부자였기 때문에 뭐 죄 짓는 거 있겠습니까? 그죠? 평안하게 그냥 죄 안 짓고 거짓말 안 하고 도둑질, 왜냐하면 풍요하니까. 여러분, 풍요한 사람이 죄 지을 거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갔어요. 뭐 미워할 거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 볼 때는 야, 그게 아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삶은 그 삶을 초월하는 삶이야. 그리고 오 장 이십 절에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 또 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또 뒤에도 보니까 육 장 일 절이죠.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여기도 또 의가 나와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죠? 외식으로 구제하는 거, 외식으로 기도하는 거, 그리고 외식으로 금식하는 거. 아마 당시에 의로운 삶, 의로움의 기준이 뭐냐? 적어도 기도하는 삶, 적어도 금식하는 삶, 적어도 구제하는 삶이 이러한 의로운 삶이다. 그런데 그 의로운 삶을 어떻게 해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그 의로운 삶을 살 때 오직 하나님께서 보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다. 그런 삶을 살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여러분, 의로운 삶은 어떤 삶이냐? 여러분, 구약에 보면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믿음의 삶이 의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작은 자는 뭐냐? 의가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크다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나의 의로 믿는다는 거예요. 음, 시간이 좀 갔지만요. 성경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방송실 준비됩니까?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기서 나오는 의는 뭐예요? 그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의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완전한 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루어 놓은 불완전한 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에도 똑같이 나와요. 빌립보서 삼 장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난 의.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 마지막 한 절만 더 찾아 읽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로마서 삼 장, 저도 찾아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즉 말해서 우리가 구하는 삶은 뭐냐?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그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 이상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 나라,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우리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완전한 의를 여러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세상 염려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구원하여 주셨고 영원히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여러분 믿고 이 한 주 살아갈 때 세상의 염려로 가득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그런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점검합니다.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니라, 믿음이 약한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의 위탁을 드리겠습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선물로 얻으신 성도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을 나가서 전파하며 복음의 증인되어 사십시오.
아멘. 이제부터 성도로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힘쓰겠으며 나가서 복음 전하며 성도답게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